안녕하세요. 패션 유튜버 딘디입니다. 저는 직구 요정이라는 별명이 있을 정도로 직구를 정말 자주 하고 구독자분들께 직구 정보를 공유하는 걸 정말로 좋아합니다. 제 영상이나 포스팅을 본 구독자분들이 단 한 푼이라도 아껴서 구매를 하면 그거에 굉장한 희열을 느낀답니다. 제가 또 다양한 직구 관련 영상을 업로드하다 보니 캐치패션 측에서 제의가 들어와서 이렇게 광고 영상을 찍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. 광고 영상이지만 여러분들께 꼭 알려드리고픈 직구 꿀팁들이 있어서 꼭 영상 마지막까지 봐주세요. 오늘은 제가 자주 쇼핑하는 영국 해외 직구 사이트 매치스패션에서 요즘 핫한 보테가베네타 가방 아르코백을 함께 구매해 볼 거예요. 물론 최저가로 아주 저렴하게요. 제 거는 이미 도착해 있습니다. 그럼 먼저 같이 쇼핑을 해보고 같이 한번 언박싱 해보도록 할게요. 쇼핑하기 전에 알려드릴 플랫폼이 하나 있어요. 바로 캐치패션인데요. 캐치패션은 국내 프리미엄 쇼핑 플랫폼이에요. 전 세계 유명 해외 직구 사이트와 정식 제휴를 맺어 다양한 럭셔리 컨템포러리 브랜드 제품에 대한 검색, 가격 비교, 그리고 가장 중요한 캐시백 혜택까지 한자리에서 받을 수 있답니다. 그러면 캐치패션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더 정확하게 설명해드리도록 할게요. 캐치패션에 입장을 하시면 다양한 탭들이 상단에 위치해 있고요. 파트너사를 클릭해 주시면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매치스패션을 포함한 파페치, 마이테레사, 센스, 네타포르테, 트웬티포에스 등이 함께하고 있고요. 또 브랜드 리스트 쪽을 들어가게 되면 국내에서 정말 인기가 많은 메종 마르지엘라, 아크네 스튜디오, 셀린느, 아페세, 로에베, 발렌시아가, 프라다 등 다양한 브랜드와 제품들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. 가장 중요한 캐시백 서비스 관련해서 말씀을 해드릴 텐데요. 해외 직구 사이트에서 쇼핑을 할 때 이 캐치패션을 경유해서 구매하시면 캐시백 혜택을 받을 수 있어요. 여기 보시면 예, 자세하게 관련 내용이 나와 있는데요. 첫 구매 시 십 퍼센트 캐시백, 그리고 재구매 시 최대 칠 퍼센트 현금 캐시백을 누구나 받을 수 있습니다. 만약에 이백만 원짜리 가방을 사면 약 이십만 원이 현금으로 캐시백 된답니다. 또한 여기 보시면 우리카드, 뭐 국민카드 등 추가적으로 더 많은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. 그러면 이제 캐시백 혜택을 받으러 가볼까요? 우리는 매치스패션에서 아르코백을 구매해볼 거니까 파트너사에 들어가셔서 매치스패션으로 이동하기 탭을 누릅니다. 이렇게 클릭하면은 요런 팝업 창이 하나 뜰 거예요. 뭐 캐치패션에 노출되지 않은 할인 코드나 모바일 어플리케이션 결제, 그리고 해외 배대지 이용 시에는 캐시백이 적립되지 않는 점 꼭 양해 부탁드리고요. 그리고 매치스패션 이동하기를 누릅니다. 그럼 평소 보던 대로 사이트가 딱 뜨게 되고요. 디자이너 섹션에 커서를 놓고 보테가베네타 섹션으로 들어갑니다. 여기 검색창에 보테가 베네타라고 타이핑하셔도 됩니다. 그럼 저희는 가방을 구매할 거기 때문에 바로 백 섹션으로 들어가고요. 정말 핫한 보테가 가방 제품들이 준비되어 있어요. 뭐 패딩 카세트백이나 파우치백, 만두백, 저는 그 중에서도 이 아르코백이 가장 마음에 들더라고요. 클래식하면서도 세련된 느낌. 그래서 한번 장바구니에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보시면은 가격이랑 뭐 다양한 정보가 뜨게 되는데 여기 원산지란이 보이시죠? 이유 면세라고 써져 있는데 에프티 협약으로 인해서 이유 국가 내 제조 제품은 상품 가격의 십 퍼센트 관세를 면제받으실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십 퍼센트 정도에 해당하는 부가세는 꼭 부과해야 되는데 이 부가세도 결제할 때 함께 내실 수 있어요. 쇼핑백에 담기를 누르면 이렇게 오른쪽 상단 탭에 장바구니가 활성화되게 되고요. 구매하기를 누르시면 이렇게 정보가 뜨게 되고요. 부가세 미리 지불하기를 누르면 상품가의 십 퍼센트에 준하는 금액이 추가되게 됩니다. 자, 여기서 매치스패션이 지금 진행하고 있는 할인 이벤트가 있는데 바로 첫 구매 고객 대상 십 퍼센트 할인이에요. 할인 코드는 엠에프뉴고요. 보테가 베네타 가방도 할인 코드를 적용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 프로모션란에 엠에프뉴를 누르시고 확인을 누르시면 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볼 수 있어요. 여기서 관부가세는 따로 캐시백 혜택을 받으실 수 없습니다. 매치스패션 아이디가 기존에 있으신 분들은 로그인해서 구매 진행하시면 되고요. 없으신 분들은 회원 가입해서 결제 진행하시면 됩니다. 자세한 회원 가입 및 매치스패션 구매 방법은 오른쪽 추천 영상 꼭 확인해 주세요. 모든 구매 방법은 똑같고요. 캐치패션 홈페이지를 경유해서 구매하는 것만 염두에 두시면 됩니다. 또 여기서 시월 한 달간 매치스패션 쇼핑 시 아멕스 카드를 사용하면 십 퍼센트 캐시백이 가능한데 캐치패션 십 퍼센트 캐시백과 중복 적용됩니다. 캐치패션 경유 최대 십 퍼센트 캐시백 플러스 아멕스 카드 십 퍼센트 캐시백 플러스 첫 구매 할인 코드 엠에프뉴 십 퍼센트 할인까지 더하면 정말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 있어요. 아르코백 국내 백화점가는 사백오만 원인데 이 트리플 혜택을 얻으시면 이백팔십만 원에서 이백구십만 원 선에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. 백만 원 이상이 저렴해졌죠. 혹시 아멕스 카드가 없는 분들도 너무 아쉬워하지 마세요. 국민카드, 우리카드 등 다양한 카드사 추가 캐시백 혜택이 있으니 그거 꼭 확인하셔서 구매하시기 전에 혜택 받으세요. 자, 이렇게 파트너사 섹션을 통해 직구하는 방법도 있지만 캐치패션 내 진열 상품으로도 쇼핑이 가능한데요. 이렇게 백 탭을 누르시고 브랜드를 보테가 베네타로 누르고 저장을 누르시면 캐치패션 내에서 쇼핑 가능한 보테가 베네타 백들이 뜨게 됩니다. 여기서 저는 국내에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패딩 카세트 백을 한번 확인해 볼 거예요. 자, 여기서 캐치패션의 장점이 아주 드러나게 됩니다. 가장 좋은 점은 이 관부가세 포함 가격을 확인할 수 있다는 점이고요. 예상 캐시백 금액을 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캐시백 혜택 포함 가격을 확인할 수 있어서 이 정도에 내가 살 수 있구나를 미리 예측할 수 있어요. 그리고 여기 보시면 최저가 비교가 가능해서 마이테레사, 매치스패션, 센스 이 세 가지 직구 브랜드들의 가격을 자동으로 비교해주고요. 그리고 각 해외 직구 사이트마다 사용 가능한 할인 코드도 이렇게 명시되어 있습니다. 이동 후 구매 탭을 누르게 되면 아까 제가 매치스패션에서 직구했던 것 같은 똑같은 프로세스로 구매하실 수 있어요. 여기서 그냥 일반 직구와 다른 점은 캐치패션을 경유한다는 점, 그리고 캐시백 혜택이 가능하다는 점. 이렇게 경유해서 구매하시면 매치스패션의 경우 한 삼, 사일 정도면 우리 집 앞으로 도착을 하더라고요. 제 가방도 왔습니다. 그럼 같이 한번 언박싱을 해볼까요? 자, 그럼 드디어 보테가베네타 아르코백을 언박싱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실 이 제품은 제가 작년에 보테가베네타 십구 에프더블유 프레젠테이션 행사에 갔을 때 첫눈에 보고 뿅 반한 제품인데 드디어 영접하게 됐습니다. 자, 이제 매치스만의 이 마블링이 담긴 이 패키지. 크, 무거워가지고 잠깐만요. 이제 열어볼게요. 자, 이렇게 습지를 풀어볼게요. 자, 이렇게 더스트 백이랑 함께 가방이 도착했습니다. 더스트 백도 아주 뽀송뽀송해요. 오, 아 생각보다 가방이 그렇게 크진 않네요. 스몰 백이어서. 짜잔! 진짜 예쁘다. 박스는 좀 치울게요. 거추장스러워서. 자, 이 제품 full name은 아르코 스몰 인트레치아토 가죽백이고요. 다니엘 리가 보테가 베네타에 합류하자마자 선보인 가방이에요. 이탈리아 장인이 보테가 베네타만의 intrecciato 기법으로 직접 엮어서 제작한 가방이고요. 이 스트랩 부분이 정말 매력적이더라고요. 토트백으로도 사용할 수 있고 숄더백으로도 사용할 수 있어서 활용성이 좋고요. 클래식한 디자인이라 유행을 타지 않을 것 같아요. 그래서 꼭 하나쯤은 소장하고 있으면 오래오래 들 수 있는 클래식한 가방입니다. 이 안감 부분이 더 대박이에요, 여러분. 브라운 색상의 스웨이드 소재를 사용해서 고급진 뿜뿜입니다. 여기 똑딱이가 있어서 스트랩을 고정시킬 수도 있습니다. 그리고 정말 좋았던 점이 여기 밝은색 스티치, 이게 또 포인트가 되는 가방입니다. 생각보다 내부가 꽤 커서 여러 가지 제품들을 수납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캐치패션과 함께한 보테가 베네타 아르코백 쇼핑 재밌게 잘 보셨나요? 캐치패션 측에서 지원을 받아 제작된 영상이지만 구독자 여러분들이 멋진 제품들을 조금이라도 저렴하게 구매하셨음 하는 저의 진심이 아주 아주 뚝뚝 담겨 있답니다. 그럼 저는 더 알찬 해외 직구 정보로 돌아오겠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